열왕기상 16장에서 이스라엘 왕 오므리가 죽고 오므리 아들 아합이 왕이 되면서 선지자 엘리야와 이 만남이 시작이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와 아합 왕의 만남을 통하여 둘 하나는 어둠 속에 사탄의 영이 지배하는 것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말씀이 이어져 갑니다. 17장에서 우상 숭배로 범죄한 아합을 책망하며 하나님께서 가뭄으로 흉년이 온다고 경고합니다. 이세벨은 시돈의 공주였는데 이세벨의 아버지 엣바알은 바알신을 숭배하는 신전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엣바알 제사장은 시돈 왕을 축출하고 권좌에 오른 후에 딸 이세벨을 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시집을 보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부부가 된 후 북왕국 이스라엘은 온통 우상으로 가득 뒤덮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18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들어 흉년이 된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신다는 신호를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41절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에게 허락하신 비 소식을 아합 왕에게 알리신 것입니다. 42절 말씀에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멜산은 이스라엘 북쪽 지역에 위치한 산이며 3, 40km가 구릉지대로 펼쳐져 있는 지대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무릎과 무릎 사이에 얼굴을 묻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43절 말씀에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는 확신을 갖고 엘리야는 간절히 기도한 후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한 것입니다. 바다 쪽을 바라보라. 엘리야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기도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를 오게 하지 않은 죄악으로 가득한 우상숭배로 가득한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지 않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겠다고 하는 사인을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아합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43절 말씀에 사환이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엘리야의 말을 듣고 갈멜산에 올라간 사환은 바다를 바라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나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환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한 것을 엘리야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7절 말씀에 조금 전 바알과 갈멜산 영적 전투에서 즉각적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부르짖을 때에 조금도 지체하지 않으시고 불을 내리시며 번제물로 태우셨습니다. 그런데 비를 구하는 기도에는 전혀 응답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을 사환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곧 비가 내릴 것이다. 곧 비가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언한 이 메시지는 꼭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을 엘리야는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이런 많은 어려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우리가 응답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응답해 주신다고 확신하셨는데, 내가 너에게 응답한다고 하는 그 메시지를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도 응답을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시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오랜 기간을 통해서도 응답받지 못한 때가 종종 있습니다. 믿음이 많은 사람, 믿음이 한량없이 하나님께 바쳐서 드린 그 사람에게까지도 그러한 응답이 종종 오지 못할 때가, 응답을 해주지 않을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변화의 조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는 그러나 그 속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곧바로 응답해 주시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응답을 받지 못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낙심이 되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기도 제목이 응답하지 않을 때는 우리의 심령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 기도할 때 기도의 제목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응답이 지연될 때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멈추고 포기할 때가 종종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낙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는 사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엘리야 선지자는 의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단호하게 분명하게 사환에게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43절 끝에 보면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엘리야는 다시 기도의 응답에 도전하였던 것입니다. 사환에게 다시 가라, 다시 가라, 다시 가보라. 처음에 가서 보이지 않았던 그것이 사환에게 다시 가라고 가라고 지시했던 것입니다. 사환은 엘리야의 말씀을 듣고 심부름할 뿐입니다. 사환에게는 믿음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어떤 것도 3년 6개월 동안 그가 보지 못했던 비를, 구름을 사환이 그것을 응답받고 그가 확신하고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단지 순응할 뿐이고 그에게는 확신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달랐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확신을 갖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름을 보여주시고 비를 뿌리시겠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실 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한센병에 걸렸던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은 요단강에서 7번 씻었을 때 깨끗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여리고 성도 7번 돌았을 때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그걸 뒤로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리고 성을 무너지겠다고 하는 그 확신을 여호수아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7번까지 다시 가라는 말은 중간에 포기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할 때까지 너는 계속 가라. 한 번 안 되면 두 번 가라. 두 번 안 되면 세 번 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순간까지 응답하실 때까지 너는 가라. 가서 봐라 라고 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늘의 사닥다리를 놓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가 기도는 한층 한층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중간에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사닥다리를 놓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쳐다보는 천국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로 그에게 어떤 응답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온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기도하러 왔습니다. 새벽에 찬양 받으러 찬양 부르고 찬양하면서 응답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응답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승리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엘리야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사환의 말을 듣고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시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굽으리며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을 한 번, 두 번, 여섯 번까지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도 응답하지 않았던 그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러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시 기도의 응답에 도전했던 것입니다. 다시 일곱 번째 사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엘리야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주어졌다는 그 확신을 갖고 있다면 기도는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정해놓고 포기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응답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결코 확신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에 주어졌다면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것입니다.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기도는 우리의 심령의 호흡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세상 속에 육체의 호흡을 하지 못하면, 우리가 숨을 쉬지 못하면 하루도 견딜 수 없고 공기를 마시지 아니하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듯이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죽게 되는 것이고 메마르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기도를 하다가 멈춰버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기도의 제목이 응답을 받지 않는다고 우리의 기도를 쉬고 있는 우리 성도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다시 일어나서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몸을 조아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내 몸과 마음을 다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것도 우리는 기도를 멈춰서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세상 속에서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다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만치 말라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도를 다시 쉬지 않고 응답하게, 그 응답 속에 받는 그 기도를 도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 제목을 정해놓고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7번까지 다시 기도하라는, 7번째 그곳에 다시 가라는 말에 사환은 순종하며 사환이 순종하는 그곳을 바라보면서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구름을 이 사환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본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났다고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사환은 황급히 뛰어내려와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44절 말씀에 일곱 번째 일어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일어나나이다. 사환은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치고는 너무나 구차합니다. 너무나 응답이 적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엘리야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엘리야는 지금 이 작은 구름 한 조각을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구름에 떠 있는 그 한 조각은 작지만 그 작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으며 응답을 받은 그 기도는 미래에 가까운 장래에 곧 비가 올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는 그 비가 대지를 적셔 줄 수 있는 시커먼 먹구름과 소낙비를 기다리고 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손만한 작은 구름을 쏟고 낙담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응답의 징조를, 사인을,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를 보았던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 기도하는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곧 소낙비가 떨어질 것이다. 구름이 일어나고 하늘 전체에 비가 온다고 하는 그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손만한 구름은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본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으로, 그가 기도한 응답을 받은 눈으로 엘리야는 그 하늘을 받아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엘리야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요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은 작은 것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어두운 곳에서 빛을 보는 것입니다. 생명의 눈을 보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은 하찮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의 기적을 일으킨다고 하는 조그만 손에 쥐어진 이 생명의 양식을 통하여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어떤 정성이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어떤 조그만 생명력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능력 속에 하나님을 전하고자 하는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조금 조금 일어난다고 하면 우리는 이 곳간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 지역 주변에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가 이 지역을 깨우고 이 사람들을 깨우고 이 예수사랑교회가 이곳에 있다는 이 주변 알리는 놀라운 사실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전도의 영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 우리 조그만 믿음들을 통하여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엘리야를 통하여 우리가 바라봅니다. 엘리야를 통하여 조그만 믿음이, 손바닥만한 믿음이 하나님을, 하늘을 가릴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을 일으켜 주시고 또한 소낙비를 일으켜 주시며 이스라엘 온 나라를 적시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힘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무릎을 꿇게 만드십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라고 하는 주님의 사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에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느낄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의 기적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수천만이 이동합니다. 가족들 향해서 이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힘듭니다. 이러한 명절 때 오히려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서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절한 제목을 주님 앞에 조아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의 손길을, 세상 사람들이 육체적인 즐기는 그 삶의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놀라운 양식, 세상 사람들이 맛볼 수 없는 놀라운 생명의 기적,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오늘 하루로 새벽부터 오늘 하루의 삶도 승리의 삶으로 가져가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 온 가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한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기도를 통하여 선지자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말씀을 주시면서 비를 뿌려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말씀했고 그 기도를 통하여 비를 뿌린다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을 7번 만에 사환을 통해서 구름이 보이고 또한 비가 온다고 하는 그 확신을 엘리야가 보고 기도한 그 기도가 오늘 이 한 새벽에 우리 온 성도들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기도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생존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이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에서 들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며 위험한 곳 이를 때 큰 바위에 주 손으로 주 예수님 공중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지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예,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신 후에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